바게트가 유로 올라가면 그냥 대혁명이 일어나요. 프랑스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나라가 폭발해요. 에펠탑 그냥 부셔버려요.
<laughs> 아, 역시 혁명의 나라.
센강에 던지고. 혁명의 나라.
아까도 들어오자마자 여기 빵처럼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하셨거든요.
빵 없어요. 도착해보니까 빵이 없네요.
이게 어떤 의미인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우리가 빵이라고 부르는 거는 이제 바게트 혹은 깜빠니에요. 이 두 가지 정도 빵이라고 불러요. 이거는 진짜 빵이에요. 프랑스인의 주식. 이거는 우리는 viennoiserie라고 이런 페스트리류에 말하는 거고, 대표적인 거는 크루아상, pain au chocolat, 그리고 세 번째는 pâtisserie. Pâtisserie는 케이크 종류예요. 설탕 많이 들어가고 뭐 계란 그 들어가는 뭐 케이크 말하는 거예요.
우리나라도 쌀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관리를 하거든요.
네.
수급이나 이런 것들을. 프랑스에서도 이게 주식이니까 이것도 따로 관리를 하는 게 있나요?
그렇죠. 예, 나라에서 관리를 하고 만드는 재료들이라든지 뭐 가격도 규정하기도 하고 무게도 예, 이 정도의 무게 되어야 바게트라고 팔 수가 있어요.
그러니까
네.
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바게트 하나 이만한 거에 어느 정도예요? 가격이?
1유로에서 뭐 비싸면 1.2유로 정도 된, 많이 비싸 1,500, 1,600원.
1.2유로 정도면은.
프랑스인한테는 싸진 않아요. 1유로 넘은 순간은 일단 그 선을 넘었죠.
아, 약간 우리나라에서 공깃밥 1,000원이 약간 국룰인데 공깃밥 1,000원 넘으면 아, 이거 선 넘었다.
이건 선을 넘었다. 바게트가 2유로 올라가면 그냥 대혁명이 일어나요. 프랑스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진짜요.
아, 진짜요?
나라가 폭발해요. 에펠탑 그냥 부셔버려요.
<laughs> 아, 역시 혁명의 나라.
센강에 던지고. 혁명의 나라.
근데 우리도 밥을 먹을 때 약간 윤기 잘잘 나고 정말 맛있게 지은 밥 이런 게 있잖아요.
네네.
그럼 프랑스에도 정말 맛있게 구워진 바게트 약간 이런 이미지나 그런 맛이 있나요?
똑같아요. 그래서 한국에서도 사실은 약간 좀 마른 밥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, 저는 떡밥 좋아하거든요.
아, 네.
약간 좀 물기가 많은. 예, 프랑스 사람들도 매한가지거든요. 거의 탄 것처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되게 덜 구운 사람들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평생 똑같은 빵집 가요. 항상 단골이니까 뭐 먹는지 어떻게 좋아하는지 다 알아요. 주치는 것처럼 빵치.
<laughs> 프랑스에는 주치의처럼 그분의 빵만 담당하는 빵치가 있다.
빵 담당.
아, 너무 재밌네요.
네네.
아까 그 질문 드렸던 것 중에 피자빵을 프랑스인들은 굉장히 용납 못한다.
네. 프랑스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빵은 소세지 빵이거든요.
두려워해요?
네. 우리가 피자빵 안 좋아하는 이유는 소스 때문인 것 같아요.
아,
이 모든 조합이 그냥 이상한 것 같아요. 가끔 이렇게 콘도 들어가잖아요. 옥수수.
콘옥수수 필수인데?
아, 그러면 게임 끝이에요.
그런 피자빵 외에도 좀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한국식 디저트 같은 게 있을까요? 뚱카롱 같은 거.
뚱카롱은 사실 마카롱은 딱 하나 먹는 정도인데 더 크게 만들고 그것도 뭐 아이스크림 넣거나 막 이런 거는 약간 좀 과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일반 마카롱도 너무 달아요. 사실 프랑스인들도 막 그렇게 엄청 많이 먹진 않아요.
그래요? 막 밥 먹고 항상 마카롱
아우. 저는 한국에 와서 처음 먹었을걸요?
아, 진짜요?
대표적인 디저트라고 하기에는 무리감이 있었지. 한국에서 가끔 있긴 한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크루아상도 아니고 pain au chocolat도 아니고 pain aux raisins. Pain aux raisin이라고 약간 동그란 모양으로 달팽이 모양으로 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이고 국민 그냥 빵 중에 하나예요.
기회가 되면 한번 먹어봐야겠네요.
네, pain aux raisins.
그러면 반대로 이건 좀 프랑스에 가면은 의외로 잘 먹힐 수도 있을 것 같다.
일단 팥 들어가는 빵들은 호불호가 가려요. 그래서 만약에 앙버터 프랑스에서 잘 될 수 있는데 한국에서 파는 앙버터는 버터 양이 너무 많아요. 3분의 1만 넣어도 충분해요.
아, 그래요? 버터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.
충분합니다. 너무 많아.
바게트에다가 햄 넣고 한 거 이름 뭐죠?
잠봉뵈르 거의 벽돌처럼 이렇게 넣어더라고.
잠봉뵈르. 맞아요. 그냥 베어 물면은 이 자국이 보여요. <laughs>
버터는 진짜 반도 아니고 4분의 1만 정도 넣으시고 길쭉하게 이렇게 바르면 돼요.
아, 약간 얇게 이렇게 바르는 건데
그러다가 이런 거 먹고 나중에 한국 사람들이 프랑스 음식이 너무 느끼해. 당연히 느끼하지. <laughs> 이렇게 먹으면 느끼할 수밖에 없어. 이것도 프랑스인들 신기하는 게 한국 사람들은 약간 식사를 할 때 커피를 같이 먹는 거 약간 그러니까 끝나고 먹죠.
안 먹어요? 밥이랑 같이 커피를 먹는 거가 좀 이해가 안 되는군요.
네.
그러니까 파스타, 피자 이런 거 먹을 때 커피랑 같이 안 드시는군요.
전혀. 네. 절대.
오, 진짜 신기하다.
저희도 신기해요. <laughs>
아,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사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잘 안 먹죠?
아니, 잘 안 먹어요. 근데 아마도 팔면은 좋아할 것 같아요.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저는 좋아해요.
파비앙님은 드세요? 아, 그래요?
이것만 먹어요.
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한국인의 어떤 얼 같은 <laughs> 한국인의 이 화와 모든 거를 눌러주시는 이 단 것도 모든 거를 눌러주고
한국인의 손의 연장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<laughs> 항상 이렇게 들고 있어요.
맞아요.
안 들고 있으면 뭔가 호전해. 저는 이제 한국 생활한 지 16년이 되었잖아요. 아직은 유일하게 해결되지 않은 질문은 빵값이에요.
빵값이 왜 이렇게 비싼가 한국에서는.
왜 이렇게 비싼가?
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사실 좀 선호되는 빵의 종류가 이런 식사빵보다는 요런 빵들이잖아요. 이런 빵들 특징이 버터 많이 들어가고 또 크림 같은 거 부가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맞아, 맞아.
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이것저것 많이 좀 접합을 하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좀 많이 붙은 가격인 것 같기는 해요.
가격 낮춰주세요.
한국에서 빵 먹기 너무 힘들다.
네네, 너무 힘들어요.
사실 이제 퀄리티나 맛 면에서는 진짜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어요.
너무 훌륭하죠.
네. 근데 여전히 이제 안 따라오는 거는 가격.
빵의 가격은 한국에서 약간 고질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한 10년 전보다 빵 좋아하고 먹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진 걸로 저는 느끼거든요. 그만큼은 이제 빵값이 조금 더 현실적이었으면.
역시 외국 가면은 빵 열심히 사 먹으란 이유가 있어요.
<laughs> 네네네. 만약에 프랑스 가시면 무조건 빵 많이 드시고 오시길 바랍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오늘 파비앙님이랑 또 즐겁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했고요. 또 재미있는 빵 얘기도 들어봤습니다. 또 다른 맛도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.